하루를 여는 걸음 모닥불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다윗은 오늘 누구보다도 사람 때문에 무너집니다. 그를 괴롭게 한 사람은 적이 아니라 친구, 한때 함께 예배드리고 마음을 나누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마음이 심히 아프고 사망의 두려움이 나를 덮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관계의 파괴에서 오는 깊은 상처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절망 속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사람에게 상처받은 마음을 사람에게 돌려주지 않고 하나님께 가져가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리라. 우리는 상처를 숨기며 버티려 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견디는 법이 아니라 맡기는 법을 가르칩니다. 우리가 맡길 때 마음의 무게가 풀리고 하나님이 붙드실 자리가 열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에게 받은 깊은 상처를 주님께 숨김없이 올려드립니다. 나의 짐을 맡길 때 흔들리지 않게 우리를 붙드소서.